안녕하세요. 동물돋보기입니다. 오래전 피터 잭슨 감독의 영화 킹콩에서 등장한 킹콩과 티라노사우루스가 진화한 공룡 바스타토사우루스 렉스와의 대결을 보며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킹콩도 물론 멋지지만 과연 실제 저만한 크기의 lowland 고릴라와 티렉스가 싸운다면 킹콩이 꼭 이긴다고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현존하는 동물 중 가장 크고 강력한 유인원 lowland 고릴라와 지상 최강의 맹수 호랑이 중 더 강한 것은 누구일까요? 누군가는 lowland 고릴라가 압도적인 완력으로 호랑이를 찢어놓을 것이라 하고, 누군가는 고릴라가 호랑이의 송곳니에 물려 십 초도 버티지 못하고 죽을 것이라 하기도 하는데요. 이전에 고릴라와 표범 중 누가 더 강한지 이야기할 때는 기습할 경우 표범이 유리하지만 정면 대결에서는 정확히 누가 더 강하다고 보기 어려웠습니다. 이번에는 그 대상이 고양이과 동물 중 가장 큰 호랑이인 만큼 결과도 다를 것으로 보이는데요. 진실을 알 수 있는 확실한 사례는 없으나 이들 각자의 무기와 사냥 스타일, 행동 패턴을 분석해 어느 정도 가능성이 높은 추측 결과를 내놓을 수는 있을 듯합니다. 호랑이와 고릴라 둘 중 더 강력한 맹수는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릴라의 무기. 고릴라는 영화 킹콩의 모델이 될 만큼 유인원 중에서도 최강의 힘과 거대한 덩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들은 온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평화주의자들이지만 잘못 건드리면 보기 좋게 죽는 것은 포기해야 할 만큼 무서운 전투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이들입니다. 성체 수컷 고릴라의 평균 키는 일 점 육 미터에서 일 점 팔 미터, 최대 크기는 일 점 구오 미터로 우리 인간 남성의 키와 비슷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팔이 다리보다 더 길어서 난타전 시 더 유리할 것으로 보이며 양팔을 펼쳤을 때의 길이는 이 점 삼 미터에서 이 점 육 미터나 됩니다. 몸무게는 수컷의 경우 평균적으로 백삼십오 킬로그램에서 백구십오 킬로그램까지 나가며 암컷은 칠십 킬로그램에서 백십오 킬로그램 정도인데요. 수컷 고릴라는 성인 남성의 열 배에 달하는 엄청난 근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들이 화가 났거나 흥분했을 때 마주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고릴라는 가지고 있는 힘의 오십 퍼센트만 사용해도 무방비 상태의 성인 남성을 박살내버릴 수 있으며 큰 덩치에도 불구하고 시속 삼십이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습니다. 사람의 경우 가장 빠른 달리기 기록을 가지고 있는 우사인 볼트 정도 되어야 시속 삼십팔 킬로미터, 보통 사람의 경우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로밖에 달릴 수 없으니 고릴라들을 화나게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의외로 고릴라들의 진짜 무서운 공격은 물어뜯는 공격인데요. 영화 속의 킹콩은 주먹을 쥐고 다른 괴수들을 화려하게 두들겨 패지만 실제 lowland 고릴라들이 전투 상황에서 더 빠르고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는 방법은 강한 치악력을 사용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고릴라의 치악력은 무려 칠백 킬로그램이나 되는데 이는 하이에나, 사자, 호랑이, 곰, 황소상어의 무는 힘을 모두 능가하는 수치입니다. 거의 치악력 팔백 킬로그램대의 하마의 무는 힘에 근접할 정도인데요. 실제 고릴라들은 싸움에서 서로를 물기도 하는데 이 정도면 서로의 두개골에 이빨로 구멍을 낼 수 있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일명 실버백으로 불리는 우두머리 성체 수컷 lowland 고릴라들은 싸움에서 주먹질을 하기도 하고 발차기를 날리기도 하며 태클이나 mounting, 집어던지기, 힘겨루기 등 액션 영화에서 나오는 격투 기술이란 기술은 다 사용하는 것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아무래도 서로가 싸울 때 바로 물 수 있는 기회를 얻기는 어려운 만큼 여러가지 격투 기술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잠시 이들의 전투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야야야야, 너 내가 미순이 건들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헤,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냐? 그렇게 불안하면 좀 씻고 다니셔. 못생겨가지고. 이 자식 말하는 꼬라지가 글러 먹었구만. 너 오늘 형님한테 좀 맞아야겠다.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우두머리 수컷이 도전자 수컷에게 쏜살같이 달려와 몸을 날리더니 상대 수컷을 잡아채 쓰러뜨려 버립니다. 아, 이 자식이 형님이 말하고 있는데 오냐, 너 오늘 혼 좀 나봐라. 두 수컷 고릴라는 화려한 난타전을 주고받으며 서로 밀치기도 하고 pounding을 시도하기도 하는 등 정신없이 싸웁니다. 거대한 덩치에 믿겨지지 않을 만큼 빠른 속도인데요. 야, 잠깐 잠깐. 아, 아, 내가 잘못했다. 아, 이제 미순이 안 건드리기는 무슨. 미순이는 내 거다 이 자식아. Lowland 고릴라들은 실제로 이처럼 상대방을 방심하게 만들거나 관심을 끄게 한 다음 갑자기 기습하는 방법을 구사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기습에도 불구하고 작전이 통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점점 도전자가 밀리고 있는데요. 역시 골키퍼 운운하는 놈치고 제대로 된 놈이 없어. 미순이는 임마 내가 지킨다 임마. 야이 나이살 처먹어가지고 아직도 더럽게 팔팔하네. 너 다 해먹어라 이 노친네야. 이처럼 고릴라들은 마치 사람들의 격투기 경기를 연상시키는 화려한 전투 스킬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Lowland 고릴라의 주먹은 한 방에 강화유리에 금이 가게 할 만큼 강력한 위력을 자랑합니다. 자, 그렇다면 호랑이는 어떨까요? 호랑이의 무기, 고릴라의 덩치와 힘도 굉장하지만 엄연히 말해 호랑이는 고릴라의 힘과 덩치를 확실히 능가합니다. 밀렵으로 인해 호랑이들의 크기가 작아지기 이전에 최대 기록을 살펴보면 시베리아 호랑이는 몸길이 삼 점 일칠 미터 이상의 몸무게가 삼백오십 킬로그램까지도 나갈 정도였는데요. 하지만 밀렵과 서식지 문제 등으로 인해 시베리아 호랑이들의 크기는 작아졌고 현재는 전체 길이 삼 미터 내외, 평균 체중 이백 킬로그램 정도 내외의 것들이 보통입니다. 그렇다면 힘은 얼마나 강할까요? 지상 최강의 포식자인 호랑이와 사자, 곰들은 힘 또한 고릴라를 능가합니다. 연구에 의하면 고릴라와 호랑이 모두 똑같은 몸무게를 가진 동체급의 개체를 두고 비교해봤을 때 고릴라보다 호랑이나 사자의 근력이 두 배 정도 더 강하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실제 맞붙었을 때 타격에서 누가 더 유리할지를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고릴라들은 긴 팔을 가지고 있어 호랑이와 난타전을 벌일 때 타격에 있어 좀 더 유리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같은 전법은 고릴라가 치고 빠지는 아웃복서 스타일로 싸울 때 가능한 이야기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호랑이가 몇 대 맞아가면서도 인파이터처럼 파고들어 일어선 자세에서 강력한 앞발로 타격을 가할 경우 순식간에 상황은 역전될 수 있을 겁니다.
고릴라의 달리는 속도가 시속 삼십이 킬로미터지만 호랑이의 달리는 속도는 무려 시속 사십구 킬로미터에서 육십오 킬로미터이며 순간적으로 이보다 더 빠른 속도를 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제자리에서 자기 몸길이만큼이나 높이 뛸 수 있으며 약간의 도움닫기를 하면 코끼리 위에 앉아있는 사람을 공격할 정도로 높이 뛰어오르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런 점을 생각해봤을 때 고릴라가 호랑이의 공격을 막으려 해도 가드가 순식간에 뚫려버릴 가능성이 큽니다. 고릴라가 호랑이에게 단번에 목을 물리지 않고 반격한다고 해도 호랑이의 취약한 부위에 제대로 타격을 가하지 않는 이상 이를 떨쳐내기 쉽지 않을 겁니다. 호랑이들이 정말로 작정하고 상대방을 죽일 생각으로 일격을 날릴 경우 최소한 암소 크기의 동물이 맞고 실신을 일으키거나 목이 꺾여버릴 수 있다고 하는데요. 빠른 속도로 달려들 때 이백 킬로그램 가까이 되는 체중까지 실리면 멧돼지나 느림보 곰 같은 튼튼한 가죽을 가진 강인한 동물들도 척추가 한 방에 골절될 수 있다고 합니다. 더구나 이 앞발에는 고릴라와 달리 날카로운 발톱까지 있죠. 같은 난타전을 주고받는다 해도 고릴라는 맨주먹을 휘두른다면 호랑이는 칼을 들고 휘두르는 것과 같을 텐데요. 결정적으로 고릴라에게는 호랑이의 것과 같은 두꺼운 가죽이 없습니다. 영장류 동물인 로랜드 고릴라는 피부를 가지고 있기에 방어력이 호랑이에 비하면 크게 떨어지는 편인데요. 물론 고릴라의 타격력과 힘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팔십사 킬로그램짜리 흑표범 제키와 싸운 백사십이 킬로그램의 실버백 고릴라 바랑투는 오른팔을 잃고 말았지만 흑표범인 제키 또한 반죽음에 이를 정도로 크게 다친 바 있으니까요. 그런 만큼 고릴라가 단번에 호랑이의 취약한 부위에 치명적인 타격을 가하고 싸움에서 우위를 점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경우 싸움에서 유리한 것은 호랑이라고 봐야겠죠. 로랜드 고릴라는 강한 힘과 전투에 유리한 체격, 최강급의 치악력을 가진 턱과 이빨을 가지고 있지만 호랑이는 고릴라를 뛰어넘는 힘과 속도, 날을 세운 치명적인 무기와 우월한 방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싸움을 완전히 끝내버릴 최종 병기 또한 가지고 있죠. 무는 힘에서는 밀릴지언정 호랑이의 송곳니는 목에 꽂아 넣을 경우 일 톤짜리 인도 들소조차 견디지 못하고 숨통이 끊어지게 만드는 최후의 일격입니다. 백구십오 킬로그램 정도의 고릴라로서는 목을 물리며 살아남기 힘들 것이고 송곳니로 상대방의 숨통을 끊는 방식으로 공격해 본 적이 없는 고릴라는 반격으로 호랑이를 문다고 해도 호랑이를 물러나게 만들 수 있을 뿐 숨통을 끊어놓기는 힘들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같은 상황은 어디까지나 둘 다 서로의 존재를 눈치채고 정면 대결로 맞붙었을 때의 이야기인데요. 기습의 천재인 호랑이가 몸을 숨기고 있다가 로랜드 고릴라를 사냥하려 하고 이것이 성공할 경우 두말할 것 없이 승리는 호랑이의 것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애초에 표범조차도 로랜드 고릴라 다수를 사냥해 잡아먹은 기록이 많이 남아있는데 기습으로 불곰과 코뿔소는 물론 아시아 코끼리까지도 쓰러뜨린 적이 있는 호랑이라면 어떨까요? 당연히 호랑이와 고릴라의 대결 또한 상황에 따라 다를 것이고 개체에 따라 어느 정도 차이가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호랑이가 승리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동물들 간의 싸움이나 사냥이 인기가 많아서 주로 이런 내용의 영상을 많이 올리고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로랜드 고릴라의 따뜻한 면모 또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레전더리사에서 나오고 있는 몬스터버스의 킹콩이 선량한 인간들을 지켜주는 것처럼 실제 로랜드 고릴라는 침팬지 같은 동물들과 달리 저절로 입가에 웃음을 띠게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코코라는 암컷 고릴라는 지능이 높아서 이천 개나 단어를 수어로 표현하기도 하고 자신이 직접 이름을 지은 고양이 올보를 기르기도 했습니다. 물론 야생동물은 예측할 수 없으므로 조심해야 하는 것이 맞지만 온순하고 평화를 사랑하는 로랜드 고릴라의 이미지가 현실과 달리 폭군으로만 비춰지지는 않았으면 좋겠네요. 시베리아 호랑이 또한 맨날 싸움질만 하는 파이터가 아니라 생태계에서 꼭 필요한 최상위 포식자 역할을 하며 살아가고 있는 동물이니 멸종위기에서 벗어났으면 좋겠고요. 호랑이와 고릴라 모두 밀렵과 서식지 파괴 때문에 더 이상 큰 피해를 입지 않기를 바라보며 오늘 동물 돋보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